이준석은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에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성동구 사근동에서 태어난 다재다능한 인물입니다. 현재는 서울특별시 노원구 상계동 포레나 노원에 거주하며 등록기준지는 대구광역시 중구 달성동입니다. 그의 본관은 광주 이씨입니다. 이준석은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의 대표교사로 활동하다가 이천십일 년에 박근혜 전 한나라당 비상대책위원장의 초청으로 정치 무대에 입문했습니다. 정치 무대에 발을 디딘 이후 그는 꾸준한 노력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이십 대 총선에서, 이천십팔 년에는 재보궐선거에서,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일 대 총선에서 노원구병에서 각각 새누리당, 바른미래당, 미래통합당의 후보로 출마하였으나 세 번 연속으로 낙선하며 노력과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지상파와 종편 방송에 출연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마삼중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국민의힘 제일 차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후보로 출마하여 삼십육 세의 나이로 헌정 사상 최초로 삼십 대 최연소 제일 야당 대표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임명직과 선출직을 통틀어 공직을 맡은 경력이 없는 최초의 제일 야당 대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에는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이준석은 국민의힘 당대표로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에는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가 성접대 의혹과 증거인멸교사 혐의와 관련하여 품위유지 의무 위반으로 당원권 여섯 개월 정지 징계를 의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당대표 직무가 정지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만료될 당대표 임기 중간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이준석은 법원에 연속적으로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였으나 처음에는 주호영 비대위원장에 대해서는 가처분 신청을 일부 인용해 주 위원장의 직무를 정지하였지만 이후 당헌 개정을 통해 새로 임명된 정진석 비대위원장에 대해서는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며 새로 출범한 비대위의 효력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월 칠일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는 당론에 맞선 가처분 신청 제기와 당 구성원에 대한 모욕적 발언을 사유로 당원권 정지 기간을 일 년 연장하여 총합 일 년 여섯 개월 동안 당원권이 정지되었습니다. 결국 가처분 신청 기각과 이 차례의 징계를 통해 당대표직 상실이 완전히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일 공식적으로 당에서 징계 취소 안건을 의결함에 따라 징계가 해제되었습니다. 이로써 국민의힘에서는 증거인멸교사와 품위유지 위반, 모욕적 발언에 대한 모든 징계를 직접 철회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준석의 다양한 경험과 정치 활동은 대한민국 정치 무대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는 국내외에서 다양한 이슈에 대한 견해를 공개하고 사회적 관심을 끌며 정치와 사회에 기여하는 역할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정치적 역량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